응? 오, 닌텐도사가 새로운 하드를 발표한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당장 발표장에 가봅시다. 벌써? 얼마 전에 패미컴을 발표했었는데? 오늘은 당사의 최신 하드인 게임키드! <laughs> 게임보이구나! 아, 게임보이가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계속해서 재밌는 게임을 낼 예정이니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또한 첫 출하 예정 대수는 이백오십만 대입니다. 아, 이렇게 빨리 나올 줄 알았으면 이쪽으로 할 걸 그랬나? 휴대용이라서 부담감이 덜 할 텐데 아마? 첫 휴대용 게임기가 등장했습니다. 저연령층에 특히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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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은 확인 못하나? 아, 일단 이 프로젝트가 끝나고 확인하자. 지금 한창 돈을 벌어야 돼서 수주 프로젝트 이것저것 하고 있었거든. 그러다가 저게 뜨네? 됐어. 납품하고. 아, 보수가 짜다. 역시 이걸로는 어떻게 안 되나? 일단 신규 기획에서 하드 오천오백? 개발비 삼천에. 아, 게임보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기다리고 게임보이를 라이선스 할 걸 그랬다. 라이선스 교섭을 할 걸 그랬다. 아, 게임 키드를. 이건 예상 못했는데 진짜. 그렇다고 여기서 또 이거를 교섭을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 이, 이거 교섭하면은 이천백 정도 남잖아. 해봐? <laughs> 해봐 진짜? 약간 그 사운을 걸어봐? 어, 휴대용이 그거니까 그 접근성 면에서 훨씬 압도적으로 그거니까 해보자. 이건 해봐야겠다. 좋았어. 이제 게임 키드로 개발할 수 있게 됐어. 게임 키드를 결정하고. 아, 망했네? <laughs> 이거 적자 내도 되나? 야, 교육과 오셀로가 이천팔백오십이면 <laughs> 일단 뭐든 그냥 막, 아, 아? 어라? 나 망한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은데 또 수주 개발 들어가야겠는데? 사원이고 자시고 들을, 드릴 돈이 없어서 또 수주 개발을 해야 된다고? 하, 회사 키우는 것도 보통 쉬운 일이 아니구나. 아! 나올 것 같았어. 조사회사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우리 회사가 게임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팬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외주 작업은 열심히 하고 있어. 업계에서는 <laughs> 나름 알아주, 알아주는 회사라고. 제작! 아... 그...
이제 뭐지? 게임을 안 하는 동안이라던가 돈 벌려고 이것저것 하던 찰나에 하던 도중에 이제 좀 이것저것 자료 조사 같은 걸 했어서 이 게임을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가 그거에 대한 정보는 대충 알아왔어서 음, 뭐 그것도 가볍게 설명하면서 진행하고 싶은데 당장 돈이 없다. 일단 돈이 생길 때까지 좀만 더 기다려줘. 좋아, 사천백칠십칠이면은 되겠지? <laughs> 게임, 게임 키드로 시작하자마자 교육과 오셀로 게임을 만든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제일 싸잖아. 아, 테이블, 테이블 게임 괜찮네. 테이블 게임과 오셀로. 어, 어, 어. 그래, 이걸로 하자. <laughs> 그래, 어, 그 게임보이, 아니, 게임키드의 게임은 이제 좀 심플한 게 좋아. 아직 나는 닥터 마리오라던가 그런 걸 만들 짬이 안 됐다고. 어, 귀여움, 친근함, 뭐 참신함 같은 것도 필요 없고 이런 거는 솔직히 귀염도 필요 없지. 친근함과 간단함. 그렇지, 완벽해. 이거, 이걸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다섯 번째 작품 오셀로의 테이블 게임은요. 기획은 철수는 했었고 외주를 맡겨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싸게 가자. 싸게 싸게. 어? 이건 인기가 있을 것 같은 조합이군요. 완성이 기대됩니다. 그렇지. 기대치 높은 조합 괜찮아. 게다가 오셀로니까 이제 게임 키드에서 처리하기에도 나쁘지 않고. 어? 게임의 방향성과 장르가 매칭되어 테이블 게임이 레벨 이로 성장했습니다. 어, 방향성과 장르가 매칭이 돼도 이렇게 되는구나. 에... 어? 또한 새로운 방향성도 발견하여 새로 할당할 수 있는 방향성 포인트가 이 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제 그 스탯 찍는 거를 좀 더 다채롭게 할 수 있다는 거지? 제발 이거라도 성공시키자. 좀 적게 팔아도 되니까 우리 회사는 지금 돈이 필요해, 얘들아. 이거 하면서 동시에 수주 개발 같은 것도 진행하고 싶은데. 알파 버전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픽 작업. 그래픽 작업은 그렇게 돈 안 들잖아. 힘들지 않잖아. 우리한테 그래픽 작업할 사람이 아직도 없다고? <laughs> 사운을 걸고 만드는 게임인데 나름. 너 지금 열심히 버그 올리지 않았니? 아유, 버그 올리면 올리는 대로 그러긴 한데 나중에 연구 자료 모을 때 도움이 되긴 하는데. 사원 연, 사원의 연봉은 천이백구. 아, 아, 적자났다! 무리해서 게임 키드랑 계약하지 말 걸 그랬나? 아, 또 팬 줄어들었어. 좀 있으면 낼 거야. 좀만 더 기다려줘, 얘들아. 진짜 최악의 상황이다. 여기, 여기서 이제 부흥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 이래서 멋대로 회사를 만들거나 하면 안 되는 거야. 사장님, 재미 업그레이드 도전하고 싶다고? 돈 없어 임마! 시무룩이 아니라 돈이 없다고! 베타 버전 마지막으로 음악 작업. 좋아, 음악 작업은 무료로 가자.
진짜 수준 낮다. <laughs> 아, 팬층의 세대 교체? 저연령 팬층, 팬은 쉽게 늘릴 수 있으니 이를 잘 이용하면 전체적인 팬층의 증가를 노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입학한 초등학생들에게는 우리 회사의 게임이 인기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힘내보죠. 아, 아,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이제 팬이 교체가 되는 거구나, 팬층이. 아, 그럼 여태까지 쌓아온 팬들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네? 그건 좀 그렇다. 잘 생각하면서 해야겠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청년층을 위주로 데려가고 싶다 생각은 하고 있는데, 디버깅. 버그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돈 없다고요. 지금 적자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게 안 보여? 오지마. 너희들끼리 이상한 거 생각하지도 마. 지금 당장은 이 게임을 완성시키는 거에 집중하는 거야. 알았어? 좋았어. 완성. 재미가 좋아. 느낌이 좋습니다. <laughs> 아... 어. <laughs> 운명의 오셀로야. 이거 하나가 얼마나 팔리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우리 회사의 행보가 정해져. 왜 하필 이런 게임에 걸어야 되는 거야? 가자. 평가. 야. 야! 연습, 에! 노림수는 좋았다. 십오 점. 유저들은 사줄지도 모릅니다. 팔리길 기원하죠. 하필 게임이 그거라. 어, 팬레터 도착했다고? 안녕하세요. 어, 초등학생의 편지. 저는 옥탑방 컴퍼니를 매우 좋아하는 팬입니다. 전에 발매한 운명의 오셀로도 발매에 줄을 서서 샀습니다. 줄설 게임이 아니야. <laughs> 사기치지 마, 이 초등학생 놈아. 테이블 게임 장르는 좋아합니다만 초등학생이 내용도 오셀로에서 즐거웠습니다. 특히 재미가 높았던 게 특히 좋았습니다. 주변 친구들에게도 추천해줬으니 앞으로도 힘내주세요. 잘했어. 주변 친구들에게 널리 알리는 거야. 어, 꽤 늘었다. 와, 와, 고마워 초등학생. 판, 첫, 첫 밴, 그, 첫째 주 판매량이 오만 팔천칠백사십사. 십이? 매출 차트 십이? <laughs> 다짜고짜 십이에 들어간다고? 야, 여태까지 최고가 이십이인가 그러지 않았나? 이십일이었나? 십이 안에 들었고 주목도도 올라 판매가 기대됩니다. 어, 그러네. 점점 확실히 올랐네. 야, 이게 진짜 운명의 오셀로였다고? <laughs> 야, 그러면은 잠깐 선전을 좀 때리자. 선전을 가볍게 좀 때리자. 잡지 광고 가볍, 가볍게 하자, 가볍게. 어, 여성 팬들 늘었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여성 팬들도 앞으로 게임 사업에서 중요한 팬들이니까. 헐! 야, 이걸로 자사 최고 매출! 야! <laughs> 어라?
이거 콘솔이 좋아서 팔린 거지? 게임키드다 보니까. 그치? 게임키드에서 이 운명의 오셀로가 확실히 팔리고 있는 거지? 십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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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태까지 최대로 많이 팔린 게 뭐냐? 과거 제품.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십만을 제쳤다고? 나름 재밌게 만들었다 생각했던 얘네 두 개가 팔만 대에서 멈췄는데? 고작 오셀로로 어 이거 잘하면 십오만 넘겠는데? 어 십오만 넘었다. 에? 어? 꽤 자금이 모였네요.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돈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광고 등에 투자하여 팬층을 확보해두면 회사의 장래도 안정될 것입니다. 그러게 만 넘게 번 것도 이번이 처음 아닌가? 아 갑자기 돈이 확 그 판매량이 확 줄었네? 슬슬 사무실을 이전하여 회사 규모를 키우는 것은 어떨까요? 아 육천, 아 이제 이 정도면 드릴만해. 바로 이동하네. <laughs> 새로운 사무실로 이사했습니다. 아싸, 고용할 수 있는 사원의 수도 늘었다. 당, 근데 당장은 그거 하긴 힘들어. 게이머 매거진 최신호가 발행되었습니다. 서서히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옥탑방 컴퍼니가 중간 규모 사무실로 이사했다고 합니다. 이런 거를 잡지에 올리고 하나? 안 하지 않나? 아 물론 가끔가다 그런 기사는 읽은 적 있긴 하거든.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다른 지사를 만들었다던가 하는 그런 거? 새로운 사무소는 면적이 두 배이며 책상과 의자도 새롭게 장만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필요 없는 정보다. 너무 사생활 침해다 저건. 사원 배허전 씨는 저희에게 야 훌륭한 사무실이에요. 매일 아이디어가 넘칠 것 같습니다. 라고 눈동자에 불을 켜고 있었습니다. 저놈이 떠벌렸구만 배허전. 기사의 영향으로 전국에서 옥탑방 컴퍼니의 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회사 옮겼다고 팬이 증가한다고? 야 그래도 갑자기 운명의 오셀로 덕분에 갑자기 일이 잘 풀린다. 어 십팔. 잠깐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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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 시작하자. 신규 기획. 오 그래 충분하지? 이 정도면은 레이싱 게임 같은 거 괜찮지 않을까? 레이싱 게임이랑 레이싱이랑 마라톤? 아 뭘로 하냐? 레이싱이나 닌자 레이싱 게임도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마라톤이 가장 무난하긴 한데 레이싱과 마라톤으로 개발은 보통 개발로 하고, 어 역시 휴대기기가 잘 팔리긴 한다. 아 그래 다음은 이제 기껏 라이센스 그거 했으니까 계약했으니까 아이에스로 게임을 만들고 싶긴 한데 지금 당장 그 내용 장르랑 내용이 별로 없다 보니까 영화를 내용으로 하는 건 뭐지? 시뮬레이션인가?
일단은 아까 생각했던 레이싱과 마라톤으로 하면은 약간 그거 느낌 나지 않을까? 소닉? <laughs> 소닉은 세가 건데, 세간 건데. 그러니까 소닉도 이제 그런 마라톤 게임 같은, 그러니까 그 레이싱 게임 같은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소닉 캐릭터들이 달리는. 일단 이러, 이걸로 하자. 그리고 어, 마라톤이니까 마라톤을 캐릭터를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나와서 마라톤을 하는 거면은 간단함은 필요하고 세계관보다는 리얼함, 그리고 약간 참신함도 필요하지 않을까. 아, 친근함 다 빼버리자. 어. 참신함과 리얼함에 다 쏟아붓는 거야. 간단함은 뭐 조작의 간단함 그런 걸려나? 이렇게 가자. 괜찮을 것 같아. 여섯 번째 작품은 마라톤의 레이싱 게임인 개발, 게임 개발이군요. 기획은 어 이번에 그거 됐으니까 이 사람한테 마침 마라톤을 위한 좋은 생각이 떠오르는 참입니다. 너 뭐, 평소에 무슨 생각하고 사냐? 힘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이번에 할 수 있어. 우리는 좋은 게임을 한번 만들었잖아. 야! 부족해. 이 정도면 어떻습니다가 아니라 부족해. 에? 인기가 있을 것 같은 조합이라고? 아, 역시 레이싱과 마라톤은 맞는구나. 궁합이 좋구나. 아, 십팔만 삼천사백일 개. <laughs> 야, 아무리 그 아무리 게임키드의 버프가 있었다고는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차이는? 어. 사운드 업그레이드? 안 돼. 돈 없어 아직. 또 돈이 없다고 천사백으로 뭘 한단 말이야. 너희들 월급 주기도 힘들 것 같아. 야, 연봉 주기도. 알파 버전. 아, 이거는 계속해서 외주를 써야 되는 거잖아. 아, 그래. 다음은 그래픽 직원을 고용하든가 하자. 일단 이거를 팔아보고. 어. 아, 잠깐. 그러고 보니까 방향성에 대한 얘기가 없었다. 이번에는 딱히 맞지 않았나 보네? 안타깝다. 방향성도 맞았으면 포인트를 다 볼 수 있었을 테니까. 아, 음, 베타 버전. 음악을 담당할 사람이니까. 아, 체력이 별로 없네. 아, 이거 파워라는 게 체력이 맞아서 이게 다 떨어지면은 이제 사람들이 쉬어야지 하면서 돌아가는 게 그거더라고. 체력이 없는 거. 가자. 마침 마라톤을 위한 좋은 곡이 떠오른 참입니다. 있는 힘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라톤을 위한 좋은 곡이 뭐야? 마라톤 그 주제가 같은 건가? 마라톤 대회 음악 같은 그런 거 있지 않나? 마라톤에도? 어? 네 번째. 좋아. 나쁘지 않아. 그치 그치. 기합 좀 넣었어. 어, 사운드 좋네. 이러다 음악만 좋은 게임 될 것 같아서 좀 무섭긴 하지만, 아, 그래도 재미도 조금씩 오르고 있네.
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그래픽에 좀 더 힘써줬으면 하는 마음은 있긴 했는데 개발 중인 게임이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버그가 여섯 개밖에 없다. 약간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일단 팔고 생각하자. 저, 결국, 결국은 돈이야! 결국은 돈을 벌어들이는 게 이 게임의 목적이라고. 독창성이 좋아. 느낌이 좋습니다. 어, 그러네? 어느샌가 독창성이 확 늘어났네? 에, 어, 독창성과 사운드가 신기록이야. 타이틀 바꿔야지. 이번엔 뭘로 할까? 마라톤이잖아. 자, 질풍전설 아이언 러너. <laughs> 그 옛날에 어릴 때 봤던 아이언 아이언 리거였나? 그런 로봇들이 잔뜩 나와가지고 각종 스포츠를 하는 로봇들이, 근데 하는 게 축구인 그게 그 애니메이션이 생각나서. 자, 완벽하다. 가자, 출하하자. 야! <laughs> 만들지 않는 편이 좋았다는 뭐야? 타이틀 화면이 좋았다. 야! <laughs> 쓰레기통의 슛이 뭐야? 너무하잖아. 아, 이 정도로 <laughs> 이 정도로 막말을 듣는다고? 아니, <laughs> 타이틀 화면 보고 오 점 준 니가 참 대단하다. 고마워. 에? 마라 <laughs> 마라톤 게임한테 왜 그래? 일단 선전 좀 때리고. 뭐지? 타이, 그 타이틀이 안 좋았나? <laughs> 아, 펠레터. 저는 프로 레이서입니다. 처음 펠렛, 처음 쓰는 펠레터라서 글을 읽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언제나 처음 보는 서킷은 기사의 게임으로 익히고 나서 경기에 임합니다. 네? <laughs> 뭐라고요? 제가 프로 레이서잖아. 레이싱하는 그 사람? 덕분에 저번 침팬섬의 레이스에서도 십육 위 안에 들 수 있었습니다. 동료 레이서에게도 게임을 추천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거 마라톤 게임인 거 아시죠? 마라톤 게임이랑 레이서랑 애초에 마라톤에 서킷이란 게 있어? 서킷은 그거잖아. 그 자동차로 하는 진짜 레이스. <laughs> 팬이 증가하는 건 좋은데 약간 뭐, 뭐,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좀 납득이 안 가네. 매출 차트 십육 위. <laughs> 그런 악평을 듣고 이 정도 게임 뽑아내고 있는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해 난. 네, 그러면은 그 기다리기도 뭐하니까 바로바로 계속해서 게임을 만들자. 게임을 만들어야 살아남을 수 있어 우리는. 어, 아니다. 어차피 그 저게 연구 자료가 좀 쌓였으니까 교육이나 레벨업을 하면서 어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한 아 얘를 또 레벨업 한다고 해서 얘가 그래픽 작업을 해주진 않으려나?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해보자. 사운드 작가니까.
그래픽은 좀 꾸준히 오르고 있어. 연봉 올랐다! 아, 뭔가를 얻진 않았, 않은 것 같은데. 배어전 씨도 한번 프로그래밍 up 좀 시키고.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하고, 아, 뭐가 추가된 건 아닌 것 같고, 교육을 해서 능력 올라갔고. 아, 제발 뭐 좀 알아내봐 얘들아. 뭐하지? 또 다른 사람을 고용을 한다던가? 잡지에서 모집 하고. 아, 능력이 조금 오르긴 했어도 추가된 게 없네. 어떡하냐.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음, 그러면은 좀 <laughs> 좀 그렇기는 해도 안전한, 안전빵으로 가자. 안전빵으로.